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예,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예, 이제 그동안 계속해서 청약정보 올라오는 것들을 이제 빨리빨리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은 많은데, 아, 제가 영상을 혼자 만들다 보니까 또 그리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요. 이게 생각처럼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십 분에서 이십 분 영상을 만드는데 저 혼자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한 여덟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뭐 자료 정리하고 또 녹화하고 편집하고 또 다시 보고 또 올리고 이렇게까지. 그래서, 어, 정보는 계속해서 올라오는데 보통 기관 추천이 신청 기간이 삼 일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공유를 어떻게 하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예, 오늘은 어, 좀 알림마당에 올라와 있는 그러한 공지들을 간단하게 좀 이렇게 체크하고 알려드리는 형태로 좀 영상을 먼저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팔월 뭐 십일 이번 주간 이제 구일부터 이미, 어, 신청 기간이 끝난 그런 기관 추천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어, 십일부터 지금 보게 되면 예, 음, 인천의 영종 하늘도시 한신더휴 이 차도 십이일자로 지금 신청이 오늘까지 끝났고요. 또 용현 학익 일 블럭의 시티오씨엘 사 단지, 얼마 전에 이제 일 단지도 기관 추천 특별공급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사 단지 공고도 올라왔습니다. 십삼 일까지이기 때문에 내일까지고요. 어, 예, 지금 밑에 쭉 보게 되면은요. 지금 십일 일 수요일부터 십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 도착분에 한해서 예, 중소기업 특별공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추천 대상자 발표는 삼십일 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이고요. 예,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은 이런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예. 예, 공고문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중소기업 장기근속자 주택우선 공급 용현 학익 일블록 시티오씨엘 사 단지입니다. 예, 칠사 타입의 세 세대, 팔사 타입의 여덟 세대 해서 지금 열한 세대, 어, 신청 가능하고요. 어, 주택 평형수도 칠사 타입, 팔사 타입이니까 예, 굉장히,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메리트가 있고, 예, 모집 공고는 지금 팔월 이십칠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으로 나와 있고요. 특별공급 접수는 구월 육일 월요일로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 대한 예, 추천 대상자는 예, 지금 아래 보게 되면은요. 예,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에 발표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예정일이 팔월 이십칠일이어서요. 그때 기준으로 중소기업에 재직 중이면서 예, 중소기업 재직 경력이 오 년 이상, 동일 중소기업은 삼 년 이상 재직 경력 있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니까 함께, 어, 생활하고 계시고 동일 주민등록 등본상에 있는 분들 모두 주택이 없어야 됩니다. 분양권 포함해서. 예, 수도권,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 거주하시는 분들 신청 가능하고요.
음, 청약통장 가입한 지 육 개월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충족하면 됩니다. 네, 청약통장은 주택청약종합저축이랑 어, 청약저축 말고 청약예금, 청약부금 있으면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신청 가능합니다. 예, 다음 그 공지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예, 대구 쪽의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이 차도 지금 공지가 올라와서 팔월 이십일까지, 예, 충남의 더샵, 천안 레이크마크도 지금 팔월, 요거는 십일일에서 십일일까지는 일정 연기라고 나와 있고요. 예, 팔월 십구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고 팔월 이십오일 날로 추천자 발표가 연기됐다는 내용이고요. 예, 쭉 보다 보면은 지금 과천 지식정보타운 에스 팔 블럭 린파밀리에 대한 공지가 있습니다. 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팔월 십삼일 내일 예정입니다. 금요일. 예, 그리고 특공 추천자 발표일인 기관 추천 추천자 발표는 팔월 십팔일 오후 세 시로 나와 있습니다. 혹시라도 입주자 모집 공고문 보시고 어, 그 기관 추천을 취소하기 원하는 분은 예, 신청 취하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플러스 이 일까지 가능합니다. 예, 린파밀리에는 제가 일전에 영상 촬영했던 게 있으니까 참조해 보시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타입으로 예, 물량이 이제 적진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중에서 이제 중소기업 장기 근속자 예, 두 세대 예, 팔십사 에이 타입에 있고요. 예, 금요일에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가 되니까요. 제가 이번 주 주말에 예, 그 해당 영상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과 주택 평면도 예, 정리해서 영상을 좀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주 팔월 사일에서 팔월 팔일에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시티 관련 기관 추천 특별공급 공지가 올라와 있었는데요. 예, 해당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 시티는 기관 추천 신청 기간은 끝나기는 했지만요. 중소기업은요. 이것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팔월 십삼일 내일 금요일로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특별공급 신청일은 팔월 이십삼일이고요. 어, 그래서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시티 관련해서도 제가 좀 영상을 좀 만들어서 예, 어, 특별공급 신청하기 전에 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소기업 기관 추천은 팔월 사일에서 팔월 팔일까지로 끝났지만 어, 장애인 특별공급이라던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 공지가 중소기업보다는 좀 늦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예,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여기 경기도 장애인 특별공급 해당 사이트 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중소기업 같은 경우도 물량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구 타입부터 예, 칠이 타입, 팔사 타입까지 아, 사십이 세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예, 음, 힐스테이트 봉담 프라이드시티 관련해서도 예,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발표가 되면 제가 린파밀리에 다음 영상으로 준비해서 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기관 추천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어, 그 추천되는 점수대가 어떻게 되는지는, 어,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경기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여기 주택특별공급을 클릭하게 되면은 예, 공지도 올라오게 되지만 여기 이제 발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보게 되면, 어, 몇 점에서 그 추천 대상자가 선정됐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포천 리버포레 같은 경우는 미달로, 어, 신청자 전부 순찰했다라고 나오고요. 쭉 보게 되면 여기 이제 발표라고 하는 거 보게 되면 되거든요. 평택 지제역 자이 같은 경우는 좀 조회수가 높은데요. 여기는 지금 오구 에이 타입은 삼십이 점, 오구 비 타입은 사십오 점, 칠사 에이 타입은 삼십팔 점, 요, 요 점수대 분들이, 어, 그 기관 추천 대상자로 추천이 된 겁니다. 팔사 에이 타입은 육십사 점, 좀 점수가 높았네요. 팔사 비 타입도 오십, 오십이 점에서 팔사 타입 때는 지금 점수가 높았고, 아, 칠사 에이 타입, 오구 에이 타입은 점수대가 좀 낮았습니다. 의정부 이안더 메트로 같은 경우는요. 육십칠 타입은 이십구 점, 육십팔 타입은 삼십삼 점, 육십구 타입은 사십육 점, 예비자는 십일 점, 이십구 점 이래서 그만큼 이제 점수가 높지 않았고요. 의정부 쪽은. 네. 그래서 이렇게 발표, 발표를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도 좀 확인이 가능합니다. 남양주 진접 이지구 사전청약에 대한 발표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남양주 진접 이지구 사전청약 주택형별 당첨 컷 에이 원 블록 오일 타입 사십사 점, 에이 원 블록 오구 타입 오십구 점, 비 원 블록 칠사 타입 칠십사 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성남 복정 일지구 사전청약 주택형 당첨 컷은 오일 타입이 칠십이 점, 오구 타입이 구십이 점이었습니다. 어, 근속기간 만점이 칠십오 점인데요. 뭐 소기업에 뭐 연구원에 무주택에 다 더했을 때도 구십 점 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정말 오구 타입이 구십이 점인 분이 추천이 된 거면 어마어마한 점수거든요. 예. 아, 이것만 보더라도 이제 인기 지역이 어딘지를 알 수가 있고요. 안성 아양 비 원 블록 공공분양에 대한 당첨 컷은 칠십사 에이 타입이 육십육 점, 팔십사 에이 타입이 칠십일 점, 양주 회천 신도시 센트럴 아리스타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삼십삼 점, 예비자는 이십팔 점, 예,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도 이제 끝났죠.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사십사 점, 뭐 십오 점, 삼십칠 점, 이제 물량이 좀 많았고 이런 지역은 상대적으로 점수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그 발표 점수들도 한번 참조해 보시면 예, 해당 지역에 몇 점대가 기관 추천이 당첨이 됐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파주운정 신도시 같은 경우도 지금 오십구 에이 타입은 삼십 점대고요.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도 지금 오십이 점 삼십팔 점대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참조하시고 예, 해당 지역에 대한, 어, 그 당첨 컷을 예측을 하시면 좋겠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공지 위주로 또 발표 점수 위주로 좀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예, 또 계속해서 뭐 린파밀리에라던가 예, 봉담 프라이드 시티 이 부분들은, 어, 예, 입지 분석이나 예, 주택형별 그런 평면도나 또 공급가까지 다 비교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